정치클립입니다. 제이티비씨의 엄청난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채상병 수사외압 사건의 핵심 인물인 임성근 해병대 전 사단장과 관련된 중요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제이티비씨가 확보한 대화 내용을 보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으로 유죄 판결을 받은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전 대표 이모 씨와 임성근의 관계를 알 수 있는 문자 내용입니다. 이 두 사람이 골프 모임을 가지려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다는 내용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청문회에서의 임성근 발언이 거짓말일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지난 이십일일 채상병 특검법 청문회에서 민주당 박균택 의원이 임성근에게 해병대 출신이고 본인과 골프 모임도 자주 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 이땡땡이라는 인물에 대해 알고 있느냐라는 질문을 던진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당시 임성근은 한 번도 골프를 친 적도 없고 전혀 저 이름은 모른다는 말을 반복하며 굉장히 긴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언급된 민간인 이 씨는 미등록 투자사인 블랙펄 인베스트의 전 대표로 도이치모터스 이 차 주가 조작 사건의 컨트롤타워로 지목된 인물입니다. 특히 당시 법원은 이 씨가 김건희와 가족의 계좌를 직접 관리하며 시세 조종에 깊이 관여했다고 판단한 바 있습니다. 이번 골프 모임 문자가 밝혀지면서 채상병 수사 외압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연루된 인물들이 어떻게 얽혀 있는지, 그리고 관련 인물들이 어떤 관계였는지에 대한 의문을 푸는 열쇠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임성근을 둘러싼 많은 의혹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세간에서도 김 여사와 이모 씨, 그리고 임성근의 관계가 떠돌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드러난 사실이 이해할 수 없었던 의문이 풀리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사진 좀 보여주십시오. 저 두 번째 있는 인물은 압니까?
예, 과거에 대통령실에서 이천팔 년도에 저와 같이 대통령실 큰 한 오륙백 명 되는 인원들 중에 한 명이었고 저와 같은 사무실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요. 그 다음에 저 세 번째 이종호라는 인물 압니까? 모릅니까?
모릅니다.
이종호라는 인물이 누군지를 모릅니까?
군인을 말씀하시는지.
민간인 이종호 모릅니까?
민간인 이정호는 모릅니다.
해병대 출신이고 본인하고 골프 모임도 자주 온다고 알려져 있는데 모릅니까?
한 번도 골프를 친 적도 없고 어, 전혀 어, 저 인원은 모릅니다.
나중에 저거 드러나면 본인은 굉장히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으로 또 한 번 폭로가 되는데도 괜찮습니까?
전혀 모릅니다.
전체 사진 한번 띄워줘 보십시오. 지금 많은 제보 내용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것에 의하면은 고석 변호사와 우리 증인이 이 사건 변론 문제로 만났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태효 안보실 차장관은 같이 근무했던 인연이 있다고 알려져 있고, 저 이종호라는 인물은 과거에 해병대 출신인데 증인과 아는 사이이고 증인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모릅니까?
모릅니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화면.
제이티비씨는 지난해 오월 해병대 일 사단 골프 모임 추진 계획이 담긴 카카오톡 대화를 입수했습니다. 이 대화방엔 해병대 출신 이 씨와 역시 해병대 출신인 전직 청와대 경호처 직원 A씨, 현직 경찰 B씨, 변호사 C씨 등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오월 삼일 A씨가 포항 일 사단에서 초대한다며 사단장 및 참모들과 일박 이일 골프 및 저녁 자리를 같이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얘기를 꺼냅니다. 구체적인 계획도 언급합니다. 유월 이일 오후 한 시에 임성근 사단장을 방문하고 두 시부터는 골프를 치고 저녁엔 사단장 및 참모들과 회식을 한다는 식입니다. 이 씨는 화답하거나 일정을 체크하겠다고 말합니다. 다만 이후 이 씨가 참석이 어렵다고 해 해당 모임은 성사되지 않은 걸로 확인됐습니다.